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멀리 대구에서 오신 우리 엄생 노래 자 나갑니다.
꽃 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던만 형제 떠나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어렵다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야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야. 가고파 목이 메어 부르던 이 거리는 그리워서 헤매이던 긴긴 날의 꿈이었지. 언제나 말이 없는 저 물결들도 부딪혀 슬퍼하며 가는 길을 막았었지. 돌아왔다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야.
이야, 정말 노래 잘하시죠? 네, 보이스 톤이 아주 특별하게 아, 특, 특, 특이 지금 엄청 큰 민원 때문에 네, 저거보다는 더 크게 해놨어요. 네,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 또 엄생님도 좀 장애인이시고 저도 저도 역시 교통사고로 어, 장애인입니다. 어, 어, 그래서 어, 정말로 어, 힘든 과정을 어, 동병상련으로 이렇게 겪고 있는데 저보다는 조금 더 중증입니다. <laughs> 그래서 참 그래도 참 이렇게 멋지게 또 노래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이번에 어떤 노래 하나? 네, 네, 팝송 어떤 노래?
아우, 레이디 가가 노래 중에서. 예. 한번 찾아볼게요. 음. 내가 지금 하고 있어. 지금 배우고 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예. Always remember us this way.
그거를 남자 키로 G.
G.
예, G. 됐어.
네.
There is in the sky, running in your eyes. You look at me and baby wanna catch on fire. There's burning in my soul like California gold. You find the light in me that I couldn't find. So when I'm on top, but I can't find the words. Every time you say goodbye, baby, it hurts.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band won't play, I'll always remember this way. Love is in the night for each one our life. We don't know how to lie, but then we try. But all I really know, you're where I wanna go. The fire of me and you will never die. So when I'm all torn up, but I can't find the words. Every time you say goodbye, baby, it hurts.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band won't play, I always remember all this way. Ooh, I don't wanna be just me, bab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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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When I'm all torn up, but I can't find the words. Every time you say goodbye, baby, it hurts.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band won't play, I'll always remember all this way. When you look at me and the whole world frees, I'll always remember us this way.
야, 정말 감동이다. 우리 광안리 버스킹에서 이런 노래를 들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정말 영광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저희들도 한 백 명 보고 있고 우리 주스케 티비는 조금 있으면 사백 명, 오백 명이 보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 이런 그 유튜버 정말 많이 보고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또 우리 엄생님이 이 멋진 노래를 불러주시니까 레이디 가가는 제가 지금 노래 배우고 있는데, 야, 제가 제대로 배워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에델바이스. 네. 여러분 노래 듣고 좀 감동이 오시고 하시면은 아, 정말로 조금 이렇게 또, 어, 좋은 일 좀 해주세요. 자, 김범, 음, 에델바이스, 우리 김범수의 노래 중에서 네, 드라마 주제곡이죠. 드라마 자이언트의 주제곡입니다. 대만으로 하면 될까요?
네, 아니, 아니, 저 오리지널 F 마이너.
감사합니다. 우리 주 선생님 오셔야지 이게 또 사랑의 보약을 또 이렇게 하나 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 노래는 음, 드라마 자이언트, 예전에 나왔던 드라마 자이언트에서 주제곡으로 불렀던 김범수의 에델바이스 나갑니다.
내 마음 갈 곳 없어 그리움도 들은 것 없어. 바람에 띄워보낸다 내 아픈 기억들. 가진 게 너무나 없어 뼈저리게 서러울 때 사랑도 우정도 내게 사치라 믿어서 시린 고독 악수하며 견뎌온 날들 모두 가지면 행복할 줄 알았었는데 되돌아가고 싶다. 다시 살 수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평생 소박하게나 살고파. 가지면 가질수록 가슴은 늘 외로워. 술 한잔에 기댈 수 있는 친구가 그립구나. 지친 맘 달래주던 너의 목소리 그리워. 고맙고 소중한 마음 그때는 몰라서 시린 고독 악수하며 견뎌온 날들 모두 가지면 행복할 줄 알았었는데 되돌아가고 싶다. 다시 살 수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평생 소박하게나 살고파. 가지면 가질수록 가슴은 늘 외로워. 술 한잔에 기댈 수 있는 친구가 그립구나. 추억 속에 묻어야 했던 사랑이 보고 싶다.
아이씨, 이 노래 아는 노래, 하는 노래잖아요. 요즘 안 하는 노래지.